야, 반갑습니다. 부족한 사람 불러줘서 더 감사하고요. 옛날에 어떤 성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소하고 양은 잡아서 내장을 빼고 깨끗하게 드렸습니다. 그런데 비둘기는 조그만 거니까 에이까지 거 하고 그냥 똥도 안 빼고 그렇게 제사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게 아니라 솔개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둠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그 다음에 졸음이 왔습니다. 근데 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자손이 이방에 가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리라. 이게 어디 말씀입니까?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제사를 잘못 드렸고 피박은 누가 썼어요? 자손들이 썼어요. 여러분, 저기 드라이브 하다 보면 anything okay 이렇게 들고 서 있죠. 홈레스는 아무거나 받아요. 근데 하나님은 아무거나 안 받아요. 사람들이 예배만 드리면 되는지 아는데 no way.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안 드리면 하나님은 예배를 안 받으셔요. 그럼 예배만 안 받으시면 끝나느냐? 아닙니다. 그 사람도 안 받아요. 그래가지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가인이에요. 가인은 양을 잡지 않고 농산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양이 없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 제사 드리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상달이 안 되고 뿐만 아니라 가인을 안 받으셨어. 그러니까 가인은 뭐가 됐냐면 restless wanderer, 유리방황하는 자가 됐어요. 그래서 세탁소를 해도 안 되고 grocery를 해도 안 되고 레스토랑을 해도 안 되고 모텔을 해도 안 되고 모든 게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려면 성령님이 역사해야 되시고, 둘째는 담임 목사와 여러 성도들이 협력을 하셔야 됩니다. 목사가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성도들이 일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반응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양어장에서 먹이를 갖다 뿌리면 살아있는 물고기를 <laughs> 잘 커요, 안 커요? 잘 커요. 근데 죽은 물고기는 이랍니다. 그건 죽은 거예요. 영이 죽은 거예요. 그런 제사 드리고서 예배는 개떡같이 드리고 복은 찰떡같이 받으려면 돼요? 안 돼요. 예배 성공합시다. 옆에 분하고 인사하세요. 예배 성공합시다. 예배 성공합시다. 그래서 오늘 꼭 제가 좀 이제 저도 노인이라 잔소리를 좀 했어요. 죄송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God Said it was so. 그대로 되니라. God saw it was very good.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 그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교회가 좋으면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좋으면 복을 달라고 안 그래도 복을 줘요. 근데 하나님이 볼 때 싸가지 없이 보이면 안 줘. 달라고 그래도 안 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보여야 돼. 하나님은 어디를 보시냐면 여러분의 중심을 봅니다. 중심에 you are the living temple. 살아있는 성전이 돼야 돼. 그래서 성전이 아름다우면 우리 주님이 거기 계셔요. 계시고 여러분에게 복을 주세요. 하는 것마다 잘 됩니다. 믿습니까? 안 되는 사람은 닭똥 피하다가 개똥에 미끄러져 코 깨져요. 안 되는 사람은 그래요. 수술해도 포경수술하고 병원에서 계단에 내려다고 앞으로 자빠져. 그리고 다시 실려 들어가. 안 되는 사람들이 그만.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아담과 하와를 이제 만드시고 복을 주셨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이 착각을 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복을 줄 수가 없어. 맞죠? 나 먹을 복도 없는데 여러분에게 어떻게 복을 줘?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빌어요, 복을. 하나님, 우리 조 다니엘 목사님 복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복을 빈단 말이에요. 이게 축복이요. 축복이. 빌축자에다 복복자요. 근데 하나님은 복을 빌어요, 안 빌어요? 안 빌어요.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축복을 아니야. 하나님은 직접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의 혼동이 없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사람은, 큰 소리로 사람은 복을 못 주고 축복을 한다. 하나님은 축복하는 게 아니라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조 목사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 조 목사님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거는 좀 언어가 좀 잘못됐어요. 빌축자. 하나님은 안 빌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보니까 참 좋아. 아담과 하와가. 그러니까 복을 주셨어요. 첫째 뭐냐? 첫째 복이 뭐예요? 엿새 만에 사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안식에 들어가게 했어요. 안식이 뭡니까? 평안한 안자에도 숨 쉴 식자요. 그래서 일을 쉬면 어떡하죠? 평안하게 숨을 쉬어. 그러나 여러분 바쁘게 일하면 어떡하죠? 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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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그게 안식이 아니에요. 평안하게 숨 쉬는 게 안식이에요.
자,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준 구약의 안식은 토요일 날이에요. 왜? 일월 화 수 목 금 토 마지막 하나님이 쉬셨기 때문에. 그런데 안식교 다니는 사람들 있죠? 어리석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시 일하러 오셨잖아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crucifixion 하시고 그 다음에 주일날 아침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it is finished. 다 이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안식은 언제요? 주일날이에요. 주일날. 안식교도들이 왜 주일날 지키냐고 그러면 고개 끄덕끄덕 하지 마세요. 똑똑해야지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지. 무조건 믿습니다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의 안식은 언제다? 주일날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일하셨는데 it is finished. 다 이루셨는데. 안식은, 진짜 안식은요, 육체에 쉬는 게 진짜 안식이 아닙니다. 진짜 안식은 영적인 안식이에요. 죄에서부터 프리. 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짐이 뭐냐면 죄짐이에요. 죄짐. 그래서 죄인들은 죄가 있어도 몰라. 왜? 죽었기 때문에 무겁지 않아. 죽은 놈 등허리에다가 큰 호박 올려놓으면 무겁나요? 절대 안 무거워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죄의 무거운 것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죄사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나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와요? 죄에서부터 liberation 합니다. 죄에서부터 해방돼. 그럼 뭐가 이루어져요? 영혼의 안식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에 보면 안식일을 오늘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일을 해도 이 영혼이 가볍고 죄에서 해방되면 여러분은 영혼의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도 예배가 주님 앞에 상달이 안 돼가지고 죄짐을 싸가지고 그냥 들어가요. 성도들이. 그게 안식입니까? 모양만 갖추고 있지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너희가 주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마음에 죄를 짓지 말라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만 안식이 아니요, everyday 안식이요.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근데 성도들 와서 찬양하는 거 보면 그래요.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언짢다. 노래를 하면서 속은 언짢아. 얼굴이 다 보여. 얼굴이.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Peace be with you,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 주신 최고의 축복은 평안이에요. 있습니까? 언제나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 주신 축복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쁨이에요. 기쁨. 에덴. 에덴이 뭐요? 기쁨이에요. 기쁨. 그래서 마음속에 우리 주님 와 계시면 항상 기뻐요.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나는요, 고등학교 3학년 2학기 때 다리가 마비가 됐어요. 이 다리가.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 물만 먹어도 가슴에 돌이 매달려요. 그리고 저녁에 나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요. 본 사람이 6.25 때 다 죽어서 증인은 없어. 참 잘했어요. 그래서 다리 마비됐지, 음식 못 먹지, 머리가 샤프하니까 잠 못 자지. 그래서 그때 키가 5'10", 175cm에 몸무게가 80파운드, 38kg 나갔어. 그래서 손을 긁으면 손에서 비늘이 떨어졌어. 학교를 스킵하고 시골 어머니 앞으로 갔어요. 하루 종일 누워있는 거예요. 밥도 못 먹지, 잠도 못 자지, 걷지도 못하지. 그래서 시골 교회에 내 친구 하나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어. 크리스찬은 아니고 교인. 걔가 나를 등에다 매다시피 하고 요거 반만한 교회에 나를 등록시켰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는 다른 사람은 쿠션 깔고 앉아서 예배 드리는데 나는 누워서 예배를 드려. 예배 드리고 나면 하나님 홍해 갈라놓은 걸 관두시고 내 병이나 고쳐주시오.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 그러고 집에는 안 갔어. 거기다가 blanket 깔고 물주전자에다 물 갖다 놓고 보리가루 한 컵 갖다 놓고 그거 마시면 그게 내 밥이요. 그러고서 하늘 올려다보고 하나님 살아계시면 내 병 좀 고쳐주세요. 그게 내 기도였었어. 그런데 1년을 그렇게 잤어요. 그런데 8월달 여름에 갑자기 하늘 올려다보고 병 좀 낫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하늘문이 확 깜깜하게 열리면서 하늘에서 원자폭탄 터질 때보다 더 강력한 빛이 내려왔어. 그래서 다마스커스로 가는 사울을 갖다 터치하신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세요. 믿습니까? 그래서 그분이 나를 터치하시니까 순간에 위장도 편해지고 다리도 멀쩡해서 뛰고 마음의 평강이 얼마나 기쁜지. 장가드는 날은 저리 가라요. 너무 기뻤어. 그래서 조그만 성전에 밤새도록 춤을 췄어요. 그게 보니까 만물이 주를 찬양하더라고요. 시냇물이 주를 찬양하고 소나무 이파리가 주를 찬양하고 만물이 찬양해요.
여러분, 그 기쁨은 엑스타시요. 말로 할 수 없어. 여러분, 주님 만나면 이 기쁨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인들 얼굴은, 성도들 얼굴은 활짝 펴야 돼. 옆에 앞에 권사님이 얼굴 좀 보세요. 은혜를 충만히 받아가지고 3살 먹은 애기 같잖아요. 얼굴이 확 우거지 상우가 돼가지고 이러면 우거지 상우에 골각이 껴. 그래서 교회 가보면 알아. 성도들 얼굴을 보면 얼굴이 환한 교회는 은혜 있는 교회요. 근데 그냥 3일 굶은 시애미같이 인상을 착 떡 쓰고 있는 그런 데는 가지 마요. 재수오음부터 그런 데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두 번째가 뭐냐면 그게 바로 뭐냐, 기쁨입니다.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설교는 여자 미니스커트는 짧을수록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설교도 짧을수록 좋대요. 그래서 짧게 하겠어요. 에덴 동산에서 강이 흘렀어. 그 강이 뭐냐면 비손강이에요. 비손. 비손은 금이요, 금. 여러분, 제가 82년도에 은행에 다녔어요. 제가요. 은행에 다니는데 은행에서 아파트를 사줬어. 그래갖고 24평짜리 아파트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들어가기 전에 우리 교회에 김영희 집사라고 하는 기도 많이 하는 집사가 새벽에 기도하는데 우리 아파트 앞에 여자가 서 있더래요. 기도하다 환상을 보니까. 예. 누구야? 기도하다 그러니까 싹 쳐다보더니 우리 아파트로 쏙 들어가더래요. 그래갖고 이 양반이 나 아침에 출근하려고 그러는데 와갖고, 집사님, 그 아파트 들어가시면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아침에 여자가 그 속에 들어가는 걸 환상으로 봤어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웃었어요. 무식하면 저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냐? 재수없게. 아파트 내일 들어가는 날인데. 근데 놀라지 마세요. 그 아파트에 들어가서 2년 만에 우리 가정이 공중에 분해됐어요. 내가 은행에서 사직하고, 그 다음에 돈은 다 날라가고, 법적으로 문제가 터지고, 아내는 중병에 들고, 애들은 키울 수가 없어서 시골 80 노인네한테 갖다 둘을 맡기고, 그래 나는 갈 데가 없어가지고 돈도 없고, 그래서 84년도에 두 달을 금식을 했어. 40일 금식을 하고 20일 금식하고 열흘 금식하고, 우리 아내는 중병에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가서 20일을 금식할 때 그 중병을 갖다 주는 더러운 영들이 쫓겨나갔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치료받았어요.
와이프하고 나하고 이혼했거든요, 그때. 근데 하나님이 이혼도 왜 하느냐면 이혼시키는 영이 있어요. 그 영이 들어가면 그래요. 가난하게 하는 영이 있어요. 병들게 하는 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내가 나한테 찾아와서 우리가 다시 재결합을 했어요. 나는 경제가 파산된 거 주님의 은혜로 고침받았어요. 법적인 문제도 해결당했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도 다시 찾아왔어요. 아내 중병도 치료받았어요. 이혼도 다시 하나님의 회복시켜드렸어요. 그리고 성남으로 이사를 했어요. 사글세방으로. 24평짜리 아파트에서 잘 살다가 사글세방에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5시 잤는데 우리 식구 네 식구에다 신학교 다니는 친구가 와서 뒤에 붙어 잤어. 그래가지고 여기 칼장을 했어, 칼장을. 그래갖고 아침에 그래서 하나님 삼복더위에 더워 죽겠는데 이 칼잠을 자야 됩니까? 하나님 내게 집 좀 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새벽에 너 나가보라고 그러더라고. 그럼 나갔어요. 그러고 나갔더니 저 남한산성에 집이 100채를 지어놨더라고. 사장 누구냐고 그러니까 그 양태식이라고 이 사람 나오더라고. 그래, 뭐, 왜 왔냐고 그래서 나 집 사러 왔다고 그러니까 돈이 얼마 있느냐. 그래서 돈은 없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웃더라고. 돈도 없이 집 사러 왔으니 이럴 거 아니야, 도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 신학교 하는데 전도사요. 그러니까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나 성결교회 장로예요. 장로가 전도사 도와줘야죠. 그냥 들어와 사세요. 집을 그냥 뒀어요. 하나님이 물질 채워요, 안 채워요? 기적적으로 채웠어요. 들어갔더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 방 두 칸에 입실에, 실내 화장실에 우리 애들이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러고 뛰어다니더라고. 하나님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니까요. 믿습니까? 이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 신앙은 이론이 아니에요. 신학은 이론이지만 신앙은 체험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체험이 없으면 뭔가 something wrong이에요. 그거는요. 기도를 안 하니까 응답이 없지요. 믿음이 없으면 기도를 안 하고, 기도를 안 하면 응답을 안 받고, 그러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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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날마다 내리가 밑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신앙. 그래서 저 와이프가 찬양자잖아요. 그래갖고 저 CBS 가서 찬양했어요. 지금은 나이가 이제 70이 다 돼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허스키한데 옛날에는 날렸어요, 진짜. 그래서 CBS 찬양하는데 고은아가 집사가 당신 남편 뭐예요? 전도사예요. 와서 간증하라고. 간증을 했더니 세상에 난리가 났어.
제가 간증 부흥회 한국에서 1000군데 다녔어요. 미국에서 300군데 더 다니고 여기도 중앙장로교회 제일침례교회 다 왔다 갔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 역사하셨어요. 근데 왜 얘기를 하냐면 저 안양에 영은교회라고 거기 집회를 갔어요. 버스를 타고 가면서 하나님 주의 종이 자가용이 없어서 이렇게 버스를 타고 집회를 다니면 되겠어요? 하나님 자가용 좀 주세요. 그러고 갔더니 그 영은교회에서 1시간 집회를 했더니 장로님이 들으시고 나서 전도사님 차 없지요? 없어요. 그러니까 새 차를 하나 사주더라고요. 하나님 물질 주세요? 안 주세요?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주세요. 제가 저 밸리 성결교회 갔어요. 밸리 성결교회 저 LA 가서 집회를 했더니 집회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 미국 가서 집회에 50불 100불 뿐이 안 줘요. 비행기 표도 안 나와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서 집회하고 났더니 여러분 최장로라는 사람이 화장실에 나한테 따라와. 그러더니 뒷주머니에다 봉투를 하나 줘. 오늘 가서 식사나 하세요. 그래서 100불 넣는지 알았어. 호텔에서 와서 펴보니까 2,000불이 들었어. 90년대 2,000불. 하나님 물질 주세요? 안 주세요? 하나님 잘 섬기면 물질이 그냥 들어와. 호박이 덩굴이 들어온다니까. 아멘. 여러분 복 받으세요. 지질이 못 살지 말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얘기하려면 항정 없어. 항정 없어서 다 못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를 주십니까? 그 강이 열렸는데 기혼이요. 기혼. 기혼은 물이요, 물. 그래서 보는 것마다 깨달아. 오늘 차를 타고 오는데 호숫가에서 오리들이 막 일하고 놀아. 아이고, 닭은 물에 빠지면 죽는데 그렇게 오리는 어쩌면 그렇게 물에 물도 안 젖고 헤엄치고 다니나. 해가 식히지도 않아서 어쩌면 동쪽에서 떴다 서쪽으로 지나. 봄이 왔다 여름이 오고 여름이 왔다 가을이 오고 가을이 왔다 겨울이 오고 누가 안 시켜도 아주 질서정연이야. 왜 그래요? 세상 사람은 자연이 됐다. 우리가 자연이 됐으면 해가 동에서 떴다가 어느 날은 남에서 떴다. 그게 자연이요. 자연이 뭔지는 알지 못해요. 하나님은 창조를 했기 때문에 질서가 있어요. 질서. 그럼 모든 걸 봐도 깨달아. 은혜가 돼. 얼마나 은혜가 좋은지 넘치는지. 그래서 깨닫는 은혜가 많아. 그 다음에 뭡니까? 히데겔이에요. 히데겔은 지금으로 말하면 타이그레스요. 열매. 사업하라면 사업이 잘 되지. 자식하라면 자식이 잘 되지. 그 다음에 뭐냐? 응?
하는 것마다 잘 돼요. 농사가 잘 돼요. 열매가 맺힌단 말이에요. 다 됐어. 나도 자녀들이 잘 됐어요. 요거 우리 아들이 2만 불짜리 롤렉스 사줬어. 아빠 목회하느냐 고생했다고. 사달라지도 않았는데도 사줬어. 참 열매가 맺혀요. 여러분 사업에 열매 맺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경영이 열매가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유프라테스요. 유프라테스는 능력이요. 돈 많지, 은혜가 넘치지, 열매 맺지. 그러니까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능력이 넘쳐요. 그래서 노인네가 되면 궁둥이에 돈을 깔고 앉았어야 돼요. 그래서 줘야 돼, 줘야. 입만 갖고 잔소리만 끓여보면 안 돼. 주는 것은 없지. 여러분 복 받고 그 다음에 능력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하나님이 복 주시면 뭐예요? 평안을 줘. Peace be with you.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둘째는 뭐가 줘요? 기쁨을 줘요. 기쁨이 없는 것은 내가 잘못된 거예요. 내 속에서 기쁨이 샘솟도 돼야 돼요. 셋째는 뭐를 줘요? 돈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많은 나라가 항상 1등이잖아요. 그래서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있을 때 하루에 교회를 6개씩 지었수다. 근데 지금은 하루에 교회가 10개씩도 더 무너져. 그러니까 세계에서 최고 가는 영국이 세계에서 3등 국가로 무너지잖아요. 미국이 왜 복을 받습니까? 교회가 많어. 교회가 많은 나라는 복 받아. 물질로 복을 받아. 그 다음에 깨닫는 게 있어. 다 깨달아 이거죠. 그러니까 안사가 형통을 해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어. 그 다음에 뭐 합니까? 능력이 나와. 그래서 맥히는 일이 없어. 그러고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붙이는데 좋은 사람을 붙여. 저는요, 돕는 자를 얼마나 붙이는지 몰라요. 제가 목회할 때 눈이 30년가 됐어요. 이만큼 왔어요, 여기 이 지역에. 그래서 눈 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은 제가 약속했어. 그래서 장로님하고 둘이 넥타이를 탁 매고 차를 타고 가는데 세상에 중간에 눈이 쏟아져 가지고 이 스노우 체인을 감았는데도 스노우 체인이 끊어져 가지고 차가 가지를 못했어. 근데 날씨가 북하니까 물이 질질질질질 흐르고, 그래서 내려가지고 이 양복 입고 뭐 그 밑에 엎드릴 일이 있어? 그래 이렇게 둘이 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난데없이 23살, 25살 먹은 남녀가 와. 아주 응? 옷을 멋있게 입었어. 여자 가죽 잠바 입고 남자도 데이트하는 것 같아. 그러더니 나한테 오더니 무엇을 도와줄까요? 아, can I for you? 그래요. 그래서 내가 가르쳤지. 저거 보라고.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요, 그냥 엎드려 물구덩이에. 물구덩이에 엎드려 다 엮어주고. 그러면서 가라 그래요. 여러분, 체인이 끊어지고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것 좀 엮어달라고 하면 내 선발을 뭐 엿장사한테 바꿔먹었냐? 라고 째려볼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한단 말이야. 참, 얼마나 돕는 은혜를 주시는지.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교인들을 데리고 여름에 우리는 야외 예배를 좀 갑니다. 야외 예배 가면은 성도들이 제일 불쌍해요. 일주일 내내 일하고 주일날에 예배 드리고 언제 놀아 성도들은. 그래서 저는 여름이면 세 번씩 야외 예배를 드릴 거예요. 예배 드리고 신나게. 그래서 여기 8월 달에 비 안 오잖아요. 8월 달에 저 메모리얼 파크로 놀러 갔어. 그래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리고 밥을 중간에 먹는데 갑자기 먹구름이 예고도 없이 몰려오더니 폭풍이 몰아치는데 교회 텐트가 날아가 버렸어. 그래갖고 어떻게, 밥은 다 먹었지, 예배는 다 드렸지. 자, 집에 갑시다. 집에 보내서. 야, 8월 달에는 비도 안 오는데 또 예보도 없는데 웬 폭풍이요? 그러고서 차를 타고 집에 오는데 집 앞에 오니까 깨달았어요. 누가 지나가다 담뱃불을 던졌어. 그래갖고 8월 달에 빼짝 마른 잔디에 불이 붙었어. 그리고 우리 집 문 앞에, 그 정문 앞에 시달출이 빼짝 마른 게 있는데 거기서 크롬스가 떨어져갖고 이렇게 된 거기에 불이 붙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 벽에 불이 붙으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스톰을 보냈어. 아멘? 그래 불을 소방관이 오기 전에 다 꺼버렸어요. 그래 문을 열으니까 소방관이 문 열어놨어. 들어갔더니 안에 끓음 냄새가, 연기가 자욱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잿더미에 올라앉을 걸 하나님께서 불을 꺼주셨어요. 하나님 살아계세요? 안 살아계세요? 하나님은 그게 살아계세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습관적으로 바리새인들 같이 형식적으로 성령도 없이 성령도 못 받고 예배를 드려 교회를 오면 하나님 계신 것 같고 교회 안 오면 하나님 없는 것 같고, 그건 바리새인이야, 그건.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교회 오는 것은 교회가 예배드리고 가는 데가 아니요. 교회는 베델이에요. 베델. 베델은 아버지의 집이요. 아버지 집에 와서 아버지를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를 못 만나. 교인들이 성경 지식만 배우고 율법만 알고 가갖고 그거 가지고 목사 지적이나 하고 서로 눈깔을 콧구멍 서로 쑤시고 싸움질이나 하고. 그래 교회가 뭐예요? 교회가 십자가 들고 다니는 데가 아니라 몽둥이 들고 다니는 데요. 그래서 서로 뒤통수 때리고 막 그런다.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교회에 100명 중에 75명이 교인이래요. 25명이 크리스찬이에요. 성령 받은 사람은 크리스찬이에요. 교회 아무리 오래 다녀서 직분을 받았어도 성령을 못 받은 사람은 교인이요. 불교인, 기독교인, 모슬렘 다 똑같은 종교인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이 제단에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그가 여러분을 체인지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분을 여러분 속에 모시고 사세요. 그러면 복 달라고 안 그래도 호박귀 덩굴째 들어오듯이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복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제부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좋으신 아버지, 미련한 종 두서없이 말씀을 전개했으나 이 말씀이 살아서 깊이 박힌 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이 제단이 생수의 제단 되게 하셔서 이 물이 흘러가서 마시는 자마다 살게 하시고 이 제단에 모일 때마다 불이 떨어지게 하셔서 악이 타게 하시고 이 제단에 폭풍 같은 바람이 불어닥쳐서 귀신들이 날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